안녕하세요. 소요리문답 두 번째 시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소요리문답 시간은 두 번째 질문과 세 번째 질문을 중심으로 성경에 관한 내용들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곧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에 관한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두 번째 질문과 답을 다시 한번 읽고 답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규칙을 주셔서 어떻게 우리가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지를 지시하셨나요? 예, 대답은요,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구약과 신약 성경에 담겨 있는 말씀이 어떻게 우리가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지를 지시하시는 유일한 규칙입니다. 예, 이 두 번째 질문을 보면 한 가지 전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할지를 반드시 하나님께서 알려주셔야지만 되는 것으로, 즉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것으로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인간의 쓰임새다라고 나누었는데, 그 쓰임새, 어떻게 하면 이것을 이룰 것인가는 하나님이 알려주셔야 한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데요. 먼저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현주소와 계시의 필요성이라고 제목을 잡았는데요. 지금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지만 죄로 인하여 우리의 기능은 상실되었고, 죄로 우리의 눈은 어두워져서 길, 즉 진리를 찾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2장 9절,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이사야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것들을 사람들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마음으로 품지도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로마서 말씀은 좀 더 분명히 말씀하는데요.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사람의 눈이 어두워지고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게 된 이 상황에 대해서 로마서는 아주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보여주지 않으셔서가 아니라 만드신 만물 안에 분명히 보여져 알려졌지만 죄로 어두워진 우리들은 그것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또는 감사하지도 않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미련하여져서 하나님의 썩지 않을 영광을 썩어질 사람이나 여러 가지 형상으로 바꾸어서 섬기고 있다. 이것이 지금 인간의 현 주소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인생의 그 쓰임새에 맞는 합당한 길을 찾기가 어려운 상태가 되었죠. 그래서 누군가 알려주지 않으면 알 수 없게 된 영적으로 죽은 상태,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알려주실 필요성, 즉 계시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계시라는 말을 영어 성경은 revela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영어의 또 다른 단어인 reveal, 드러내다, 나타내다라는 것과 굉장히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계시는 드러냄입니다. 나타냄입니다. 감추어졌던 것들을 밝히 보여주는데, 하나님께서 감추셨다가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해서 우리에게 감춰졌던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보여주셨지만 알 수 없던 것들을 보여주셨는데, 이 계시에 대해서는 성경의 두 가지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먼저는 일반 계시인데요. 일반 계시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방식의 보편적인 방법, 일반적인 방법 통해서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로마서 1장에 살펴봤듯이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 하나님이 얼마나 조화롭게 세상을 만드셨는지에 대해서 그의 지혜와 능력을 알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인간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형상들을 좀 유추해 볼 수 있는 일반 계시 중에 하나죠. 또 한 가지는 역사가 흘러가면서 흘러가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사실 일반적인 방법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나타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인 학문이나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나타내 주셨지만, 앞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죄로 어두워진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그것을 다른 것으로 바꾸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좀 더 명확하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줄 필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특별 계시를 주셨죠. 특별 계시라는 것은 말 그대로 계시, 나타내다, 드러내다인데 특별한 방법에 의해서 주어진 것을 말합니다. 보통은 꿈, 환상, 기적 이런 것들도 특별 계시의 범주 안에 들어갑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이런 내용들 많이 보죠. 꿈쟁이 요셉을 통하여서 또 여러 가지 환상을 통하여서 보여주는 에스겔의 환상이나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보여지기도 하고요. 수많은 기적을 통하여서 출애굽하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도 나타내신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 계시의 최종적이고 완전한 형태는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 시대에는 성경을 기록할 당시에는 이런 일반적인 특별 계시도 존재했지만 성경이 완결되고 난 이후에는 이런 꿈이나 환상, 기적 또는 여러 가지 음성이나 특별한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하시기보다 기록된 최종적이고 완전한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는 특별 계시의 최종적이고 완전한 완결편으로 보게 됩니다. 이것이 계시가 필요한 우리들의 모습이죠. 자, 이 계시, 특별히 계시가 필요한 우리의 모습들 가운데 그것이 성경이다라고 살펴봤는데요. 성경에 대해서 한번 조금 더 우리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성경이 하나님의 계시인가? 우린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는 문제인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성경이 스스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기록되었다 라고 해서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저작물임을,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이 디모데후서 말씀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 확증해 주셨는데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구약 성경, 특별히 얘기되는 하나님의 말씀 전체가 없어지지 않고 다 완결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3장 31절 말씀에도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며 주님께서 들려주신 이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곧 성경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라고 하는 것에 외적인 여러 가지 증거들도 있습니다. 성경의 통일성이라든가 역사성이라든가 오류가 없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일관되게 말씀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의 역사에 관한 부분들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하는 사실들, 또 시대와 상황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이런 외적인 요소를 통해서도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알 수 있지만 가장 큰 증거와 근거가 있다면 바로 성경 자신이, 성경 자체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전하고 있다. 이것만큼 분명하고 확실한 증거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1차적인 대상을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창조주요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권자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하여서 갖게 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도 우리의 믿음의 1차적인 대상인 성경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불가능하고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아니라 다른 꿈을 통하여 나는 하나님을 보고 믿게 되었노라 라고 하는 것은 온전한 믿음도 아니고 분명한 믿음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분명히 믿을 수 있도록 성경을 주셨고, 그 성경이 우리의 1차적인 믿음의 대상이 되고, 성경에 대한 하나님의 권위의 말씀을 인정할 때 그 속에서 자기를 나타내신 하나님의 존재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들을 우리가 동일하게 믿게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고 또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된다라는 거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사실이 믿어지지 아니하면 어떤 믿음도 그 위에 세워질 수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 두 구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에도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라고 하는데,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이 바로 성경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듯이 성경의 기능이 무엇인가 한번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예, 성경의 기능이 이렇게 있다면 그것을 주신 목적에 대해서도 요한일서 1장 3절 4절 말씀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함으로 성경을 주신 목적이 하나님과의 영원한 사귐으로 초대하여서 우리에게 영원한 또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자세히 들어가서 성경의 내용은 무엇인가? 세 번째 질문과 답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질문 먼저 읽습니다. 시작. 성경이 주로 가르치는 것은 무엇인가요? 예, 대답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성경이 주로 가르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에 관하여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어떤 의무를 요구하시는가입니다. 예, 성경의 가르침에 관한 부분인데요. 성경의 가르침에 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특강 소요리 문답에 있는 책의 일부분을 발췌해 봅니다. 성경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인간이 하나님에 대하여 믿어야 할 것들, 이 부분에 있어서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신뢰하고 의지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부분은 지식적인 부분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요구하는 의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요구하시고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에 대해서 신뢰하고 믿어야 할 대상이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요청하시고 그것대로 수행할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인 것을 알 수 있죠. 이것을 2부에서 실천이라고 나누는데요. 그래서 성경은 이 두 가지, 곧 사람이 하나님에 관하여 무엇을 믿을 것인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어떤 의미를 요구하시는가, 이런 두 가지 내용을 주로 담고 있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좀 살펴볼까요? 믿어야 할 것. 우리 지난주에도 살펴봤는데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에 관한 믿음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첫 시간 또는 우리 홈페이지 게시판에 올려져 있는 소요리 문답 개관 마인드맵을 보시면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야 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믿음, 하나님이 이 존재하시고 또한 이 성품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시는가 하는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의 부분들, 이 섭리의 부분들 안에 우리의 죄, 인간이 죄를 지었지만 그 죄 가운데 멸망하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신다 하는 내용들이 주로 우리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 있죠. 이것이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에 대한 부분들, 그런 존재하시면서 그 성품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 가운데 우리 가운데 다가오셔서 일하고 계시는가 하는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에 관한 내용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야 할 내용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예, 우리가 행해야 될 것, 디모데후서 1장 13절 14절, 우리가 지난주 봤던 말씀처럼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지켜야 될 것들이 있죠. 우리 내년에 살펴볼 그 소요리문답 2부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것, 이 요구하시는 것들이 성경 가운데 잘 안내되어 있습니다. 십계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영원한 도덕법을 주셨는데, 그 사랑의 계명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사람을 사랑하라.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의 처지가 그렇지 못한 것, 어떻게 이 사랑하라는 계명들을 우리가 지킬 수 있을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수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들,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을 무엇이고 어떻게 그것을 이룰 수 있는가라고 하는 방법에 관한 부분들을 성경은 안내해 주고 있습니다. 예, 이것이 성경이 주로 가르치는 것, 즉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야 할 것과 하나님이 지시하신 것에 대해서 행해야 할 것들, 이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 예, 오늘 하나님의 계시 성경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함께 정리하고 적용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가지 질문을 함께 좀 던지고 또 답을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왜 성경이 꼭 필요한가요? 예, 답해 보실까요? 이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다시 앞으로 돌아가셔서 2번 질문부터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적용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자신은 이 성경을 정확하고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계시로 믿습니까? 예, 성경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것을 질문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어떤 것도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성경의 기반으로 그 위에 우리의 믿음이 세워지고 있다는 것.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전해주고 있습니까? 성경이 주로 말하고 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두 가지가 있었죠. 예, 무엇 무엇이었나요? 네. 마지막 네 번째 적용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이 두 가지 관점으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이 주로 말하려고 하는 이 두 가지 관점을 통하여서 말씀을 묵상할 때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음 달에 3과에서 나눌 내용은 하나님에 관한 부분인데요. 먼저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에 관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질문을 통하여서 우리 3월달 소요리 문답 강의를 통해서 함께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다시금 한번 천천히 생각하시고 묵상하시고 또한 여러분 가운데 잘 정리해 두셔서 우리 신앙의 근거와 신앙의 내용과 신앙의 방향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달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